여러분 그리고 그거 아시나요 혹시? 그러니까 어느 멋진 날을 이 회를 촬영한 이제 아이돌은 최초다. 저희가 최초입니다.
그러면은 그 소감을 우리 준이가 한번 말해보죠.
볼까요?
네, 일단은 이렇게 이 회도 출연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네.
소매는 왜 걷는 거야?
아, 네. 약간 좀 열정 있게 좀 허세 허세 허세.
허세.
아, 자기가 자기 입으로 허세라고 얘기하는 거야.
네, 네, 그리고 어 약간 어 아, 제 채팅 어, 실망하지 않게 네, 열심히 하고
계속 하고 있어.
네.
어, 멋있게 하고 저번에 패러디처럼 그렇게 힘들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케이.
아, 준이가 준이가 꿈꾸는
쉬지 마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네, 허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손에
아, 이거 후회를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얼굴 안 아, 네, 죄송합니다.
멋있어 멋있어 준이.
일단 어 음, 너무 어, 시즌은 너무
아, 자기가 자기 입으로 허세라고 얘기하는 거야.
네.
아, 이거 후회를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아니야, 손에
아, 이거 후회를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아니야, 손에
아, 이거 후회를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아니야, 손에
아, 이거 후회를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아, 네, 죄송합니다.
멋있어 멋있어 준이.
일단 어.